안녕하세요. 로잉밴드 강사 최윤선입니다. 시연을 해주실 이원준 강사입니다. 오늘은 로잉밴드 운동 마지막 시간으로 몸짱 완성 전신 운동 삼 단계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, 삼각근 운동. 의자에 앉은 후 밴드 페달에 발을 끼웁니다. 손잡이를 잡고 팔을 핀 채 위로 들었다 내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잠시 쉬었다 한 세트 더 진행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두 번째 동작, 데드리프트. 스쿼트 동작과 마찬가지로 밴드 부분이 바닥에 오게 하여 발을 끼운 상태에서 힙을 살짝 뺀 상태로 손잡이를 무릎까지 내립니다. 무릎, 허벅지 순으로 스쳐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올라갔다 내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잠시 쉬었다 한 세트 더 진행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세 번째 동작, 하부 승모근 강화 운동. 매트에 서서 밴드 양끝을 잡아줍니다. 시선은 정면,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밴드를 머리 위로 올렸다 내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잠시 쉬었다 한 세트 더 진행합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